양띠는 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조금은 자숙하면서 내가 조금은 느긋하게 기다리면 상반기보단 하반기에 좋은 인연이 오기 때문에 훨씬 더 괜찮은데 9월 넘어서 10월달 그때부터는 좋은 인연들이 들어와서 양띠생들도 겨울에는 춥지가 않겠습니다. 91년생 연애운은 별이 5개. 아우 신나겠다. 아이고 여지까지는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했는데 그래도 그 만난 결과가 이제는 내 눈앞에 탁 펼쳐지고 또 내가 세상에서 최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별은 5개. 79년생 연애운은 별이 3개. 아이고 내 옆에 있는 것도 조심해야 되지만 그동안 나 혼자 있을 때 내 성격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해야 돼요. 79년생은. 왜? 내가 잘났다고 그러면 안 되고 조금은 느긋하게 여유 있게 하십시오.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은 안 힘들게 해야 되거든. 내 따따따따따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안 되니까 내가 올 한 해를 좋게 편하게 지나가야 되고 또 혼자 있는 싱글들이 또 새로운 인연이 와요. 그렇기 때문에 연애운은 3개. 67년생 연애운은 별이 5개네요. 아우 좋겠어요. 아우 나이가 들어서 외롭고 쓸쓸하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제부터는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니까 좋은 인연이 또 들어와서 펼쳐지니까 얼마나 좋겠어요. 그래서 연애운은 별이 5개. 55년생 연애운은 그냥 0개. 그냥 평범하게 지금같이 살아가시면 되고요. 또 부부지간에 더 애정운은 돈독하답니다. 그래서 별은 줄 수가 없지만 그래도 평범하니까 0개.